자, 이쪽은 언론, 대중문화, 스포츠 관련된 문화 파트입니다. 이쪽은 출판사별로 약간 강조하는 부분이 달라요. 선생님이 싸잡아서 공통되게 나열을 해놨는데 여러분들 교과서를 보고 강조되고 있는 부분만 참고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부담 없이 들으면 되는 파트이긴 한데 강조되는 거 위주로 좀 보세요. 언론, 항상 정치인들은 언론하고 친하게 지나든지 아니면 강하게 찍어 눌러서 자기 편을 만들려고 했어요. 정치인들이 대중들한테, 그러니까 시민들한테 자기 이미지를 좋게 내보내길 원했고 또 자기 안 좋은 것은 숨기길 바랬죠. 그래서 언론을 자기 편으로 만들던지 아니면 찍어 눌러서 길들이던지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같은 경우는 우리 앞서 배웠어요. 탄압합니다. 채찍질을 결정한 거죠. 그래서 말을 듣지 않는 경향신문, 이승만을 비판했거든. 비판하는 신문을 폐간, 없애버립니다. 이 경향신문은 나중에 복구되어서 지금도 신문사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이 경향신문을 폐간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승만이 독재하다가 4.19 혁명으로 쫓겨났죠. 그래서 장면이 등장하죠. 장면 총리. 그래서 어때요? 분위기가 독재하다가 정권이 바뀌었잖아. 많이 풀어주겠죠? 그래서 언론 활동이 되게 활발합니다. 그래서 원래 국가가 허락을 해주던 것을 이제 신고, 등록만 하면은 누구나 다 신문을 만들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박정희입니다. 박정희가 시험에 나오는데 느낌이 어때요? 강하게 찍어 눌렀을까? 달랬을까? 강하게 찍어 누르죠. 박정희가 경제개발이라는 신화를 썼지만 독재한 것도 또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규제를 강화합니다. 그리고 텔레비전 방송이 박정희 때 시작이 돼요. 그래서 흑백 TV에서 칼라 TV 모두 다 박정희 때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KBS, MBC, TBC 등 텔레비전 방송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KBS나 MBC는 지금도 있죠. 여러분 좀 낯설지만 TBC라고 하는 방송사도 있었는데 박정희 때 방송이 시작이 되고 언론을 탄압합니다. 특히 유신체제, 독재헌법이죠. 거기에 비판적인 언론사를 탄압을 해서 언론인들, 신문기자들을 구속하거나 자르거나 심사를 강화시켰다고 하죠. 그리고 우린 요걸 기억해줘야 됩니다. 동아일보 기자들이 이때는 되게 용감했어요. 그래서 자유언론 실천 선언이라는 걸 발표합니다. 언론의 자유를 부르짖으면서 정부가 개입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 언론을 기사를 쓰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 운동을 자유언론 수호운동 혹은 언론자유수호운동이라고 해요. 수호란 말이 지킨다는 뜻이잖아. 한마디로 언론의 자유를 지키겠다라고 동아일보 기자들과 또 해직된 기자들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언론의 자유를 위해서 싸웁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정희가 가만히 놔두지 않죠. 탄압합니다. 어떻게 탄압하냐면 광고를 끊어버립니다.
신문사에 돈을 내고 광고로 싣는 그 기업들 있죠. 기업들을 압박을 해서 신문사가 신문사의 광고를 실지 못하게 해버립니다. 신문사는 광고 수입으로 먹고 사는데 돈줄이 막힌 거지. 그래서 이런 소문이 나면서 시민들이 돈을 모아서 광고를 실어주기도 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죠. 그래서 동아일보 이때 백지 광고 사태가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당시 때 어때요? 광고란인데 백지가 되어 있죠. 왜냐면 박정희 정부가 언론사들을 길들이기 위해서 기업인들을 탄압해서 광고를 싣지 못하게 압박을 가했기 때문에. 그래서 언론의 자유를 꿈꿨던 동아일보랑 백지 광고 사태 정도는 알아두세요. 이것은 어느 출판사든지 다 나옵니다. 전두환도 역시 중요하죠. 이미 배웠어요. 전두환 정권 때 언론사를 통폐합합니다. 수많은 언론사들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통폐합을 시켜버려. 그래서 단순화시켜서 얘네들을 아주 조져버리죠. 전두환이가 아주 길들입니다. 그래서 언론사 통폐합 나오면은 전두환은 꼭 기억해야 되고, 보도지침 내린 거 기억나죠? 지침. 앞으로 신문이나 방송은 이런 식으로 써 해가지고 가이드를 해줍니다. 요거에 어긋나면은 전두환이가 대가리로 찍어 눌러버리죠. 그래서 신문사를 보도지침을 통해서 통제를 했고, 그런 부분. 그리고 선생님 앞서 얘기한 적 있을 거예요. 땡전 뉴스라고 있었죠. 땡전 뉴스. 9시가 메인 뉴스인데 9시가 땡 되자마자 전두환 대통령께서는 이런 것을 하셨습니다 해가지고 9시 땡 되자마자 전두환의 업적을 칭찬하는 이러한 방송이 매일 나왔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 어떤 신문기사나 방송에 어떤 가이드를 정했던 것이 보도지침이고, 이거 보는 것처럼 대통령을 하늘이 내려주셨다라고 하면서 전두환의 똥꼬를 빠는 이런 신문 기사나 방송을 내보냈었고, 땡전 뉴스 일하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신문사 통폐합했었던 부분, 방송사 통폐합했었던 부분, 이런 부분이 전두환의 언론 길들이기였었다. 그러다가 6월 민주항쟁 기억나죠? 박종철, 이한열 이런 사람들이 죽으면서 수많은 시민들이 전국적으로 항의를 했잖아. 그래서 6.29 선언하면서 민주화가 왔죠. 대통령을 직선제로 국민들이 직접 뽑는 정치적인 시민의 승리였었죠. 그래서 6월 민주항쟁 이후에는 공통된 게 있어요. 모든 것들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언론을 규제하던 것을 완화, 좀 풀어주게 되면서 수많은 언론 단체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박정희의 동아일보 위주의 자유언론수호운동, 백지광고, 전두환의 언론사 통폐합, 보도지침 이런 것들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중문화가 확산이 됩니다. 대중문화가 확산되는 배경에는 서로 똑같은 문화를 공유할 수 있는 기기들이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라디오가 있었고, 그러다가 흑백 TV, 칼라 TV. 지금 보니까 칼라 TV가 80년대니까 아까 선생님이 박정희 때라고 했는데 전두환 때네요. 전두환 때. 그래서 이런 거 지금은 대중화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똑같은 문화를 누리게 되면서 대중문화, 똑같이 누리는 많은 사람들이 누리는 대중문화가 확산이 되었다. 지금은 유튜브라든지 뭐 인스타 같은 SNS를 통해서 똑같은 문화, 똑같은 짤, 똑같은 쇼츠 이런 걸 보게 되면서 똑같은 문화를 향유하고 있죠. 심지어는 전 세계인들이 똑같은 거 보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은 SNS까지 발달이 되면서 더 많은 대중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열광을 하고 있죠. 그래서 박정희 대중문화 시기 때는 이런 게 있었어요. 노래, 영화, 특히 영화가 인기가 있어서 수많은 영화들이 제작이 됐었다고 해요. 그래서 라디오, 흑백TV, 칼라TV, 영화관 이런 걸 통해서 박정희 시대 때 많은 대중문화가 시작이 되었었다라는 거. 근데 박정희는 독재자였었죠. 그래서 통제, 검열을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금서, 책서자예요. 이 책은 금서라고 해가지고 출판을 금지시켜요. 사람들을 읽지 못하게 막아버려. 금지곡, 노래도 막았습니다. 그래서 금서랑 금지곡 지정하면은 박정희라는 거. 옆에 대표적인 게 있죠. 고래사냥. 여기 보면은 영화의 주제곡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두발 단속을 피해서 도망가는 배경음으로 쓰였거든. 그래서 두발을 이때 단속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거 관련된 BGM으로 깔린 노래 금지곡으로 만듭니다. 아침 이슬 보면은 거기 가사 중에 붉게 타오르는 묘지라는 게 있거든. 붉은 거, 너 빨갱이지 해가지고 좌익을 상징한다, 뭐 죽음을 상징한다 해가지고 너 노래하지 마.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알죠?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반일감정 악화시킨다라고. 그리고 영시 이별, 통행금지를 규정했다고. 또 동백아가씨 한일 국교 정상화 반대했다고. 거짓말이야. 이 노래 선생님도 알아요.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박정희는 거짓말이야. 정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그건 너, 그건 너, 그건 너 때문이야. 유신 정권을 비판했다고. 그래서 이거 외울 필요는 없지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유로 <laughs> 금지곡을 만들어 버려요. 심지어는 나중에 얘기지만 전두환 때인데 전두환이 머리가 벗겨졌잖아. 대머리잖아. 전두환과 똑같이 대머리가 벗겨진 사람이 항상 전두환 역할을 하는 배우가 있었거든. 그 사람도 방송 출연을 금지시킵니다. 전두환의 심기를 건드렸다고. 자기 닮은 사람 나왔다고 해가지고 방송을 몇 년간 못했어. 그럴 정도로 독재자들은 언론을 길들이고 통제하고 금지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반공의식을 강조했고 정책, 박정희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정책 홍보의 수단으로 수많은 매체들이 쓰였었다라는 거. 그리고 국기 하기식이 있습니다. 하기하니까 뭐 하기스 기저귀가 아니고 국기 하기, 아래 하자잖아요. 국기를 아래로 내리는 거야. 저녁 6시가 되면은 애국가가 울려 퍼집니다. 그 당시 때. 그럼 지나가다가도 이런 식으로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해야 돼. 손을 이렇게 얹고 애국가를 들어야 됩니다. 국기를 향해서. 여기 옛날에 서울시청 모습이고 서울에서 교복을 입은 여성들과 시민들이 국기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국기 하기식이 영화에도 나와요. 영화 국제시장에 보면은 남자 배우 여자 배우가 싸우다가 6시가 되면서 국기가 내려가거든. 싸우다 말고 <laughs> 가슴에 손을 얹고 국기 하기식을 하는 모습이 국제시장에 나옵니다. 그 야간 통행금지를 시켰어요. 해방 직후부터 야간 통행금지를 있었는데 시간은 약간씩 달랐지만 보통은 새벽 00시부터 그 다음에 04시까지 요 4시간 정도 통행금지를 시켰다고 해요. 그 이유는 사회 질서랑 그리고 이때 이제 북한에서 내려보낸 간첩들이 많았거든. 그럼 빨강이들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걔네들을 색출하기 위해서 야간 통행금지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야간에 여성들이 지나가는데 경찰들이 야간 통행금지 체킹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통행금지 이거 해제시킨 사람이 전두환이었었죠. 그래서 TV를 통한 이런 것들도 유행했었고 이때 청년 문화가 확산이 됩니다. 미국 등지에서 청년 문화가 되게 활성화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장발, 긴 장자죠. 머리를 길게 기르는 거, 청바지, 통기타 문화 이런 것들이 그 당시 때 청년들이 누리던 어떤 상징적인 모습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유행하게 돼요. 그리고 경범죄 처벌법이 원래 있었는데 이걸 약간 개정해서 강화시켜요. 그래서 남자들은 장발, 머리 길게 기르는 거 단속했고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는 것도 단속을 했어요. 한마디로 박정희는 통제를 되게 좋아했었어. 그래서 언론도 통제하고 야간도 통제하고 사상도 통제하고 그리고 옷 같은 것도 통제했었던. 그래서 박정희가 경제개발을 했기 때문에 성공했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이런 국민의 기본적인 자유 같은 거 억압했었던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국기 하기식의 모습, 야간 통행금지, 그 다음에 통기타랑 청바지를 입고 누리고 있는 청년 문화, 그리고 머리 두발 단속하고 있죠. 그래서 장발 단속하고 미니스커트를 체킹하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특히 요 사진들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박정희의 청년 문화 확산과 이런 검열과 통제가 있었다라는 거 박정희 알아두세요. 또 전두환도 마찬가지예요. 전두환도 박정희랑 다른 또 다른 신군부 새로운 군인이죠. 머리가 빡빡이라서 이 빡빡이로 막 찍어 누르면서 통제를 합니다. 그래서 통제를 그대로 유지를 해요. 군인 출신이기 때문에. 근데 80년대는 대학생들이 주인공이야. 얘네들이 뭘 하냐면 민중은 일반적인 우리 시민들을 말하는 건데 농민, 노동자 같은 민중들을 주체로 한 문화운동을 전개했는데 이런 것들이 유행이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그게 크게 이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탈춤, 사물놀이, 마당극 이런 것들이 민중을 주체로 해서 대학생들이 누리던 문화였었거든. 이거에 착안을 해서 전두환이가 이런 분위기를 이용합니다. 국풍 81이라고 하는 어떤 국가적인 어떤 페스티벌, 축제를 열어요. 대학생들을 불러 모아서 방금 얘기했었던 요런 부분을 운영하는 관제, 국가가 운영하는 행사를 엽니다. 한마디로 국가 차원에서 대규모 축제를 열어요. 그것을 국풍 81이라고 해요. 여기 나오는 교과서가 있고 안 나오는 교과서가 있는데 안 나오는 교과서도 참조를 알아두세요. 그래서 81년 5월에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국풍 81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 어떤 전통놀이 같은 거 수많은 대학생들이 모여서 이렇게 놀이를 가졌는데 크게 흥행은 못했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전두환이가 머리를 굴린 거야.
보세요. 눈치챈 사람 있을라나 모르겠다. 81년 5월, 1년 전에 뭐가 있었죠? 1980년 5월 있었죠. 그렇죠. 5.18 기억납니까? 5.18이 80년 5월 18일 날 터졌거든. 그래서 5월 27일까지 딱 터졌거든요. 그래서 1년이 딱 지난 거야. 80년 5월 18일에서 1년 딱 지나니까 뭐야? 81년 5월이 됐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야. 맞아. 1년 전 5월에 신군부가 광주에 계엄군 공수부대를 투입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시켰지. 그래서 그 피바다가 됐던 광주를 사람들이 기억을 하면서 전두환, 살인자, 살인정권 요런 인식이 기억이 난단 말이야. 전두환이가 그게 싫었던 거야. 그래서 대규모 축제를 열어서 국풍 80이라는 축제를 열어서 관심을 5.18을 기억하는 거에서 놀고 마시는 걸로 전환을 시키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크게 흥행은 하지 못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 옆에 있는 선생님이 나이가 많으시거든. 이 국풍 80일 할 때 대학생이었대. 이게 있었냐고 물어봤더니 실제로 있었고 되게 홍보를 많이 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안 좋은 의도가 있었다라는 거. 6월 민주항쟁 전두환 때 터졌었죠. 박종철, 이한열 죽고 대규모 시위가 전국적으로 터졌고 6.29 선언을 통해서 민주화가 이뤄졌잖아요. 대통령을 우리 국민의 손으로 뽑는 6.29 선언을 얻어냈죠. 그거 이후는 항상 어떤 단어가 붙는다 그랬어. 어느 부분에서든지 완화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언론과 대중문화에 통제하던 것을 다 완화, 풀어준다. 그래서 전두환 때는 대중문화에 관심이 있었던 국풍 81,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거 나온 교과서만 좀 보세요. 스포츠가 우리나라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박정희 땐 이런 종목들이 되게 유행이었었대. 프로레슬링. 여러분 역도산 모르죠? 김일, 박치기왕 김일. 선생님은 알고 있는데 되게 프로레슬링, 미국의 프로레슬링 있죠. WWE, WWF 그런 것들 우리나라도 있었어요. 이것이 역도산 김일이라고 하는 유명한 스타들도 있었고 프로레슬링이 우리나라에서 여기 사진 나오지만 유행했었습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프로레슬링이 유행했었어. 영화도 있었잖아 얼마 전에. 그리고 권투, 복싱이 인기 있었습니다. 이상하게 이 당시 땐 복싱, 왜 복싱 하면은 어떤 땀을 흘리고 줄넘기 하면서 체력을 기르는 어떤 남성미 그런 것들이 있잖아. 자신감이 생기고 또 외국인들하고 싸우면은 애국심까지 기를 수 있었거든. 그래서 권투, 선생님 학교에 권투부 있는데 오늘 전국체전 오늘 첫 게임을 했는데 이겼대요. 8강에 진출했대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면은 자신감과 애국심 고양이 좋았기 때문에 복싱이 이때 인기 있었어요. 60년대, 70년대. 그리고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고교야구 대박이었습니다. 출신 지역에 고등학교 야구팀이 엄청 인기가 있었어요. 요땐 프로야구가 없었거든. 선생님 프로야구 졸라 좋아하거든요. 전두환이 만든 프로야구에 미쳐가지고 선생님 기아 타이거즈 좋아하는데 이번에 8등 해가지고 아주 우울해요.
근데 프로야구 만들어지기에는 고교야구가 으뜸이었습니다. 라디오에서 나오는데 사람들이 다 라디오만 듣고 있었어. 전국에 명문 고등학교들이 많죠. 야구 잘하는 서울에 뭐 서울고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광주에 광주일고, 뭐 대구상고, 부산고, 그런 여러 군산상고 등 유명한 야구팀들이 있는데 지금 다 프로야구로 가지만 이때 고등학교 야구 엄청나게 인기 있었습니다. 권투, 프로레슬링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요건 중요합니다. 전두환 때 80년대가 중요해요. 그래서 지역 연고에 기반한 프로야구가 시작이 됩니다. 3S 정책 기억납니까? 섹스, 스크린, 스포츠. 그래서 섹스, 스크린, 스포츠 다 놀거리들이죠. 어떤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어떤 흥미 위주잖아. 아까 국풍 81과 똑같은 거예요. 전두환이 사람들을 많이 죽이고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을 정치에서 딴 데로 돌리고 싶어. 그래서 섹스, 그리고 스크린 영화 같은 거, 스포츠, 특히 스포츠에 공을 많이 들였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프로야구입니다. 뒤에서 프로축구도 만들어져요. 그래서 프로야구가 지역을 연고로 해요. 어떤 경쟁심이 있어야지 더 재미있잖아. 그래서 지역을 연고로 한 서울의 팀 MBC, 부산의 롯데, 대구의 삼성, 그다음 전라도의 해태타이거즈, 충청도의 옛날에 오비, 나중에는 뭐 빙그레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은 여기 롯데, 그 다음에 여기 삼성 요 두 팀이 있죠. 그래서 지역별로 했더니 지역 간의 어떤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되게 재밌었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선생님도 빠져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프로야구가 82년도에 정치적인 의도로 시작되었지만 사람들이 열광하게 만듭니다. 프로축구도 생겼고, 그리고 국력이 어느 정도 좋아졌어요. 6.25 전쟁 이후에 우리가 그지 국가였는데 전 세계에 과시할 수 있는 뭔가를, 이벤트를 전두환이가 엄청나게 찾아갑니다. 그래서 막 유치를 해. 그래서 86년도에 아시안게임이라고 해서 아시아인들을 모이게 했고, 88년도가 서울올림픽게임 해서 우리나라가 주최국으로서 4등까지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역을 연구로 한 프로야구가 개막이 되었고, 86 아시안게임, 그리고 88 서울올림픽, 그리고 마스코트죠. 마스코트가 이게 호돌이인데 선생님이 이때 초등학교 때였거든. 맨날 그림 그리면 학교에서 호돌이를 그렸던 기억이 나고, 선생님이 살고 있는 지방 여기 소멸도시라고 그랬었죠. 여기 로타리에 가면 이 호돌이 동상이 서 있어요. 그리고 이때 웃지 못할 일이 있었죠. 요거 88 서울올림픽 개막식인데 여기 봉화라 그러죠. 불을 피우는데 여기 비둘기를 평화의 상징이라 해서 수백 마리를 뿌렸나 봐. 근데 여기 따뜻하니까 비둘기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통닭이 되는 것을 전 세계인들이 라이브로 봐가지고 그 뒤로는 비둘기를 풀지 않았었다고 하죠. 이건 내가 지어낸 게 아니라 실제로 그 당시 영상 보면은 라이브로 비둘기들이 통닭이 되는 모습이 라이브로 남아 있습니다. 아주 웃지 못할 풍경이었는데, 전 세계인들한테 전쟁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가 재건되었다라는 것을 자신감 있게 내보낸 것이 요 88 서울올림픽이고 당당히 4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두환이가 어떤 자기의 어떤 정치적 목적으로 시작했던 프로야구나 올림픽 같은 경우, 근데 많은 추억거리랑 우리나라의 국력을 과시하는 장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알아두시고 지우고 핵심적인 것만 강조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우자, 지우자, 지우자. 자, 꼭 봐야 될 것만. 자, 여기서는 박정희 동아일보 기자들을 중심으로 자유언론 수호운동 혹은 언론자유 수호운동, 그래서 백지 광고가 있었다. 또 전두환이 또 중요했었죠. 언론을 통폐합시켰고 보도지침으로 단속을 했고, 그 다음에 땡전 뉴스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6월 민주항쟁 나오면 무조건 완화, 뭔가 풀어줬다. 그리고 대중문화, 그래서 수많은 어떤 전자기기들이 개발되고 지금 SNS까지 발달됐지만 박정희가 이런 것들을 정책 홍보에 활용을 했었다. 그리고 박정희는 무조건 통제다. 뭐 책도 통제하고 노래도 통제했고 반공의식을 강조시켰다. 그리고 국기 학위식 같은 걸 통해서 국가의 충성을 맹세시켰고 야간 통행금지를 시켰었다. 그래서 통제하고 억압하는 것은 박정희, 전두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까지도 단속하냐면 청년문화까지도, 이런 게 청년문화인데 장발, 미니스커트 이런 것들을 단속한 것이 박정희다. 그리고 전두환 국풍 81 요거 나오는 교과서만 좀 알아두고 안 나오는 교과서는 쌩까도 됩니다. 스포츠 뭐 이런 것들이 유행했다라는 거 읽어만 보고, 전두환 때는 프로야구가 3S 정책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서울올림픽 대회에서 4등하면서 국력을 과시했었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만 좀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박정희 정부 때 문화사입니다. 그래서 청년문화가 이때 통기타랑 청바지, 대중가요가 유행을 했었죠. 그리고 국기 학위식을 했었고 통행금지 있었고 금지곡 금서 지정했고 장발 미니스커트 통제하던 시기가 박정희 대통령 때다. 가전제품도 많이 발달됐었고, 전두환은 프로스포츠 82년 프로야구가 중요하다 그랬었죠. 그래서 3S 정책의 일환이었다. 그리고 서울 아시안게임, 그리고 여기 서울 올림픽게임 유치하면서 전두환이 국력을 과시하려고 노력했었다. 그리고 보면은 김대중 때 한일 월드컵 4강까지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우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전두환 정부는 언론을 통제하기 위해서 보도 지침을 내렸죠. 전두환은 80년대 프로야구를 82년에 시작했죠. 국풍 81은 대학생의 비판의식을 강화? 아니죠. 비판의식을 약화시키려고 그랬죠. 비판하지 말고 니들은 놀고 마시고 놀아 라는 거였었죠. 대중문화 확산 배경은 텔레비전, 라디오 맞습니다. 서울 아시안게임은 86년도, 서울올림픽 88년도 맞죠? 80년대. 80년대 전두환 정부는 뭘 개최했나요? 그죠? 국풍 81을 개최했었죠. 대학생들의 어떤 놀거리를 마련했고, 82년 프로스포츠는 프로야구가 출범했죠. 박정희 정부 시기 때는 MBC, KBS, TBC라는 것도 있었다라는 거 중요하진 않아요. 그리고 언론자유 탄압에 저항해서 동아일보에서는 어떤 사건? 백지 광고 사건도 있었고 언론자유 수호 운동 이런 것들도 있었죠. 서울올림픽은 1988년, 그래서 88 서울올림픽이라고 하죠. 정리해보세요.